스가랴 Part 2 티저 말씀. 티저란 다음 광고를 위한 광고래. 티저를 딱 보면은 대략적인 큰 어떤 줄거리를 얘기해주고 또 세세한 걸 하나씩 더 던져주잖아요. 나귀 새끼 타고 오신 분 누구야? 스가랴서에 써있단 말이에요. 구약성경에 예수님이 오실 것이 예고되어 있다는 거예요. 14장이라는 작은 분량 안에 무너졌던 성전을 재건하는 것, 우리의 영적인 것이 무너졌다가 세워져야 된다는 것을 이야기하면서 초림도 얘기. 우리 왕이 오실 것이다. 그분은 겸손하셔서 나귀를 새끼를 타고 오실 것이다. 그런데 거기에 더 넘어서 재림까지도 새 예루살렘이 건축될 것이다. 건설될 것이다. 그 나라에 우리 들어가야 된다 라는 것까지 다 맥락을 아우르고 있다. 티저에 나온 것이 이루어졌어, 안 이루어졌어? 이루어졌다. 그러면은 요한계시록의 그 말씀이 이루어진다, 안 이루어진다? 이루어진다. 그 믿음이 우리 안에 있기를 소망합니다. 스가랴가 말씀을 선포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믿는 자도 있었고 믿지 않는 자도 있었고 의심하는 자도 있었다. 결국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기도 합니다. 초림이 이루어졌고 이제 재림이 당연히 이루어질 텐데 그 재림의 시간에 그 재림을 믿으며 우리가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영접하고 재림 때에 그 잔치에, 천국 잔치에 참여하는 자가 되어야 되는데, 그럼 우리는 그 영광스러움을 어떻게 함께 참여할 수 있을 것인가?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하더라. 예수님께서 약속대로 오셨죠. 그럼 당연히 지금은 약속을 지켜가는 중이시기 때문에 언젠가는 다시 예수님께서 재림 다시 오신다는 것을 지켜가는 중에 계신 거예요. 그 사이에서 우리는 말씀을 지켜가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것이죠. 티저와 예고편을 모두 알고 있는 사람, 말씀을 붙잡고 끝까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